패치 이후 방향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카로맨서 초기화 할까요? 메카로맨서는 1.3.1 패치 이전에는 장비의 일부분만 효과가 적용되었으나 패치 이후로 장비 옵션을 그대로 받으면서 오히려 더 강력해졌습니다. 도전 200% 기준 48층을 12레벨 이상 카터가 백업한다면 엄청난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기에 최우선으로 12레벨을 찍어야 할 캐릭터입니다. 장비 추천은 영혼수확자, 풍마수리검, 신선의 철봉입니다. 최우선 장비는 영혼수확자입니다. 두 번째, 프린세스 초기화 할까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네, 초기화 하세요입니다. 프린세스에 투자하신 분은 5월 28일 오전 9시까지 초기화 시간이 남아있으니 적당히 사용하시다가 그 사이 스피너, 신규 캐릭터를 보고 상태가 안 좋다면 메카로맨서 12 혹은 메카로맨서 15까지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도전 200% 기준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호랑이는 카터로, 워머신은 메카, 그리고 산적왕 이렇게 조합하면 세 가지 유닛이 고정이며 나머지 하나는 보안관을 사용하는 신화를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블롭. 이번 패치에 크게 버프가 되면서 초중반 메카로맨서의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합니다. 12레벨 기준 블롭은 장비가 없더라도 초중반 캐리력이 상당하며 반사의 면역 수준으로 피해를 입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추천 장비는 동방의 국궁, 지옥의 쌍날검, 영혼수확자입니다. 하지만 메카로맨서 장비부터 맞춰주고 남는 장비 적당히 끼워주면 됩니다. 네 번째, 블롭부터 바로 성장시킬까요? 5월 20일 이후로 스피너를 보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피너 성능이 넘사벽이라면 방향성이 바뀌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운빨 돌격대 뉴비분들을 위한 육성 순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롭 6, 카터 6, 메카로맨서 12, 카터 12, 블롭 12, 메카로맨서 15 순서로 추천드리겠습니다. 패치 이후로 어떤 캐릭을 성장시킬까, 어떤 캐릭을 초기화시킬까에 대한 답변을 직접 사용해보고 도전 200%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운빨 돌격대 꾸준히 업데이트 잘 하는 것 같으니 믿고 플레이하셔도 문제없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